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일이고요. 긍정확언 삼백팔십육 일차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이해하는 만큼 행동으로 나온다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한번 공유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저는 이런 얘기를 좀 많이 들었거든요. 어, 행동이 너무 늦다, 생각이 너무 많다, 어, 뭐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칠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종점입니다.
그런 얘기를 듣다 보니까, 아, 내가 정말 행동이 느린 사람이구나, 생각이 많은 사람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버리고 정말 점점 위축되는 내 모습을 발견을 했거든요.
창원대로 구간
근데 어떤 분들은
창원대로 성주방
행동이 빠르다, 추진력이 있다, 또 이런 얘기들을 하시더라고요.
잠시 후 칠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종점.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막 이제 얘기를 듣고, 어, 이제 쭉 지내고 있었는데, 아, 그러면은 이 행동이 빠른 사람들은 그만큼 절실하기 때문에 행동이 빠른 거구나 라고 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잠시 후 창원대로 성주방면
근데 그 절실함이라는 건 사실 아무에게나 주어지지도 않고 절실하냐 절실하지 않냐에 따라서 어, 행동의 어, 빠르기의 유무가 결정되는 건 아닌 것 같다라는 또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그러고 나니까 또 이제 이해하는 만큼, 김종원 작가님 책을 보면서 이해하는 만큼 행동으로 나오게 된다라는
오백 미터
그 문장을 접하고는, 아, 이게 맞구나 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생각은 결국 우리가 행동으로, 어, 삶으로 실천된다라는 건 그 문장을 내가 얼마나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는지에 따라서 결국 나오냐 나오지 않냐로 결정되는 건데, 행동이 나오지 않고 있다면 그 문장을 이해하지 못한 겁니다.
창원과학체험관 지하철
음. 한 가지 예를 들면, 아이들이 지금 풋살 수업을 받잖아요. 그럼 그 수업 받은 거를, 어, 이해를 못했을 때는 계속 똑같은 거를 설명을 해줘도 아이들이 그게 경기, 경기를 할 때 나오지 않습니다.
오백 미터 육십 킬로미터
그런데 반복적으로 몸에 숙달이 되고 계속, 어, 이제 얘기를 듣게 되고 얘기를 듣게 됨으로써 그게 이해가 되고 나니까 아이들이 경기장에서의 그 경기 플레이나 그런 모습들이 달라지는 거예요.
잠시 후 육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어, 그런 거를, 어, 되게 많이 느꼈거든요. 아이들을 보면서도. 음, 어, 아이들뿐만 아니고 제가 원래 독서를 한 스물다섯 살, 스물여섯 살 때 이 독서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독서를 하다 말다 하다 말다를 반복을 했었죠. 어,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 칠월 달부터 다시 아, 독서를 해야 되겠구나라는 거를 마음을 먹고, 물론 중간중간에, 어, 조금 이제 쉰 적도 있지만 웬만하면 쉬지 않고 독서를 지금 일 년 하고도 한 사 개월 정도 계속 유지를 해가고 있고, 글 쓰는 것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은 왜 이게 독서를 계속하고 글을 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절실하기 때문에 라기보다 왜 독서를 해야 되는지를 스물다섯 살 때보다는 지금 훨씬 더, 어, 이해를 했고, 왜 글을 써야 하는지, 글을 쓰는 게 왜 내 삶에 도움이 되는지에 대한 이해를 하고 나니까, 어, 글을 쓰게 되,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결국 행동의 핵심은 내가 얼마나 이해하는지에 따라서 행동으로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행동으로 나오고 있지 않다면 그 문장을 이해가 될 때까지 열 번이고 스무 번이고 백 번이고 계속적으로 반복해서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소리내어 읽고 그 문장을 쓰고 하면서 계속 생각을 하다 보면 그게 이해되는 순간 나는 어느 순간 행동으로, 어, 나오게 되어 있으니까요.
자동차 정류 위반 구간입니다.
뭐 절실하지 않아서 행동이 느립니다 라는 그런 생각보다 내가 그 문장을, 그 뜻을 한번 이해하려고 해보셔라 라는 부분들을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 제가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고요. 첫 번째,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한다. 두 번째, 나는 내가 좋다. 세 번째, 나는 무한한 잠재 능력을 가지고 있다. 네 번째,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간다. 다섯 번째, 나를 구하는 유일한 길은 세상을 이롭게 하는 것이다. 여섯 번째, 나의 정체성은 연봉 이억 원을 버는 창원 풋살 아카데미 경영자 잘될 운명 황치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일곱 번째, 황치훈은 잘될 운명입니다. 여덟 번째, 나는 운이 정말 좋은 사람이다. 아홉 번째, 창원 풋살 아카데미는 대한민국 최고의 유소년 풋살 클럽이다. 열 번째, 창원 풋살 아카데미 매출 오천만 원을 달성했다. 열한 번째, 창원 풋살 아카데미 선수단 백 명 달성했다. 열두 번째, 땅 오천 평 규모의 부동산 가치 백억 원의 규모를 가지고 있는 풋살 is life 사업체를 운영하는 사업가가 됐다. 열세 번째, 김해시 풋살연맹 최초로 유청소년 에프케이 실내 풋살리그를 개최한 유일한 도시가 됐다. 열네 번째, 이렇게 어떤 문장들을 끊임없이 이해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더니 그 문장을 열 번이고 스무 번이고 삼십 번이고 백 번이고 계속 읽으면서 이해하려고 노력을 했더니 그런 이해하는 영역, 내 언어의 수준이 높아지면서 행동하는 것들이 많아지고 삶으로 실천하기 시작을 했더니 그런 하루, 일주일, 일 년, 그리고 십 년의 그 경험이 쌓여서 창원 풋살 아카데미 매출 오천만 원, 그리고 선수단 백 명, 대한민국 최고의 유소년 풋살 클럽이 되었고 그 경험을 바탕으로 책을 출간했더니 베스트셀러 작가가 됐고 수많은 곳에 강연을 해가 들어오고 수많은 자영업자분들에게 영향력을 주는 그런 멋진 사람이 됐다. 모든 것이 반드시 다 이루어졌다. 감사합니다.